안녕하세요. 알주부입니다. 오늘은 시흥 장현지구에 위치한 괜찮은 최초의 라이브오피스 지식산업센터를 소개해볼까 합니다. 이름은 바로 메타원인데요. 지하 4층, 지상 10층의 규모로 근생시설 섹션 오피스, 라이브 오피스로 이루어져 있고 주차는 자주식 77대, 기계식 72대로 총 149대가 가능한 지식산업센터예요. 다른 곳들과는 다르게 괜찮아 보이는 부분들이 꽤 많아 보여 오늘 소개하게 되었습니다. 하고 많은 지식산업센터들 중에서도 차별화된 곳이라고 생각한 이유 3가지. 첫 번째, 교통이 좋습니다. 부동산은 무조건 첫째도, 둘째도, 셋째도 입지라고 말할 수 있는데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역세권은 절대 진리죠. 그런데 말입니다. 메타원이 위치한 곳은 서해선 및 신안산선 더블 역세권인과 동시에 2026년 준공 예정인 월판선까지 끼고 있는 트리플 역세권입니다. 그래서 더욱 향상된 직주 근접이 가능하다고 볼 수 있지요. 두 번째, 지리적인 이점이 굉장히 많습니다. 우선 많은 수요 비즈니스 중심지를 꼽아볼 수 있는데요. 인천 남동공단, 반월 국가산업단지, 광명 시흥 일반산업단지 등등 약 3만 8천 개의 산업업체 위치로 원활한 비즈니스가 가능하다는 사실이에요. 산업업체만 있냐고요? 아니죠. 메타원 주변에는 10가지 아파트 단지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상업, 업무, 주거 등 다양한 활동 및 커뮤니티가 가능한 입지라고 볼 수 있는 거죠. 평일은 물론 주말까지도 주 7일 상권이 가능한 입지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희소성을 갖춘 특화 상품이라는 점이에요. 메타원은 업무와 주거를 동시에 누릴 수 있는 최초의 라이브 오피스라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희소성을 갖췄다고 볼 수 있는데요. 여기에 플러스로 층고 5.5m 설계로 개방감이 있을 뿐 아니라 층고가 높은 만큼 다락 공간을 설치하는 등의 다양한 인테리어 설계가 가능하답니다. 루프탑 공연장 및 포토존 구성, 옥상 정원 등의 특화된 설계도 훌륭하다고 느껴지는데요. 유튜브 스튜디오, 공유 미팅룸, 공유 주방, 창고 서비스, 코인 세탁실, 원활한 전기차 충전 공간 등의 다양한 특화된 공용시설과 삼성 비스포크 냉장고, 시스템 에어컨, 에어드레서, 신발장 및 수납 공간 제공 등의 다양한 특화된 무상 옵션은 엄청 매력적인 포인트이지 않나 싶습니다. 이렇게 어마무시한 장점들을 갖고 있는 시흥 장현지구 최초의 라이브오피스 지식산업센터 메타원. 한계를 넘어선 최고의 프리미엄 공간과 기능을 추구하는 건축 철학을 바탕으로 대한민국의 랜드마크가 될 미래의 지식산업센터를 짓겠다는 굳건한 의지가 담겨있는 곳인 만큼 지식산업센터에 관심 있으셨던 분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